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어떤 수업이에요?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수업하는 것 중에 오늘은 이제 우리 어머니들 집에서 그 향기, 좋은 향기 나라고 파라핀 왁스를 녹여가지고 그래서 이제 향기초를 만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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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때 젤 캔들하고 같은 그런 캔들이네요.
네. 네.
네,
캔들이라는 자체가 초인데 이제 심지를 태워서 이렇게 향기를 내는 그런 용도인데 저번에는 투명했지만 이제 오늘은 불투명한 거.
네, 음, 네, 네,
방법은 그때랑 똑같아요.
네,
그때도 저희 이거 이제 초심지죠. 초심지. 예.
음,
초심지 있고 니퍼, 이거 니퍼, 네, 심지 탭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 우리도 또 예전처럼 초심지를 잘 들어가게 이제 끝을 살짝 한번 잘라주시고요. 이 심지를 심지 탭에 고정을 해요.
음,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 사이즈에 맞춰서 니퍼로 여기를 고정해 준다고 했죠?
네, 네, 음,
그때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이제 뭐가 틀리냐면 들어가는 주 내용물만 틀린 뿐이에요.
내용물에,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글루건으로 여기다 딱 해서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네, 고정시켜 놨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붙어 있어요.
네.
예.
자, 그러면 선생님, 그때는 젤로 이렇게 녹여서 했는데, 이번에는 그러면, 파라핀 왁스를 녹여야겠네요.
네, 이게,
그래서 이게 하얀색 이렇게 보이는 파라핀 왁스거든요.
네,
제가 한번 여기에다가. 파라핀 왁스는 선생님, 젤은 그때 비커에다 했는데, 이건 비커에 해도 되고, 이런 스테인에다 해도 되나요?
네, 네, 그죠. 그 젤 캔들은 이런 스테인레스에 들어가면 막 기포가 생겨요. 많이 생겨요. 그래서 젤 캔들 할 때는 우리가 반드시 유리컵에다가 이렇게 했잖아요.
네네. 네.
그리고 저을 때도 나무젓가락으로 저었어요.
음,
그런데 이제 이 파라핀 왁스는 이게 초 만드는 주 원료예요. 이거 가지고 여기다 넣어서 녹여야 돼요.
네.
그런데 이제 녹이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우리 선생님께서 조금만 넣어볼까요?
네.
네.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기 이제 여기에서 열이 올라와요. 그래서 우리 냄비 달궈지면 안에서 우리 냄비 국 끓듯이 여기에서 이제 따뜻한 온도로 해서 얘네들이 맨 처음에 딱딱했던 게 물처럼 이렇게 녹아요.
음, 네.
그러면 어느 정도 녹으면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는 게 무슨 오일을 넣을 거냐면 라일락 향기, 꽃향기가 나는 오일을 넣을 거예요.
네. 아, 네.
저희가 오일을 계량해서 종이컵에 담아놨어요.
네.
네.
다 녹은 것 같아요.
다 녹았어요.
네네.
빨리도 녹았어요.
네네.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우리 선생님이 오일을 넣는 동안 저는 이거 젓가락으로 여기 심지 탭, 이거 심지를 고정할게요.
젓가락.
이렇게 빳빳하게.
네.
그때도 우리 심지 이렇게 고정했었죠?
네네.
그래서 나중에 젤 왁스, 젤 캔들 이렇게 만들어진 거 보니까 심지가 반듯하게 잘 세워져 가지고 가운데로 잘 타들어갈 수 있겠더라고요.
네. 네네.
네.
선생님 다 녹았어요.
다 녹았어요?
네네.
네. 향기도 잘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저어주셔서 부어볼까요?
네. 제가 한번 이번에는 부어볼게요.
조심하세요. 네.
자.
아까는 이게 뭐 단단할 게 무슨 알갱이 같은 건데 열을 가하니까 얘가 녹은 거예요.
음.
네. 지금 이렇게 물처럼 되어 있죠?
네.
녹아서.
아까는 하얀색이었는데 이게 녹으니까 이렇게 되네요.
네네. 네. 향기가, 라일락 꽃향기가 막 여기 가득 핀 것 같아요.
어, 네.
꽃이 막. 네. 다시 올려줘. 얘가 이제 좀 틀어졌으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잡아준 상태에서 얘를 이제 빨리 굳힌다고 냉장고나 막 이런 데 두면 이게 크랙이 생겨, 이게 갈라짐이 생겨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거는 그냥 이 자리에서 그대로 굳히는 거가 가장 좋아요.
네. 아, 네.
그리고 얘를 자꾸 잡고 막 왔다 갔다 하면 이 비이커 있는 옆, 유리컵 있는 옆쪽에 얘네들이 막 묻어요.
어, 네.
그래가지고 이제 출렁출렁 하다 보면 하얗게 굳게 돼요.
음, 그러면 보기 안 좋겠죠?
그러면 조금, 네, 그런 비품이 되는 거예요.
음.
<laughs> 그럼 다 굳으면 어떤 모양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laughs> 네. 네.
네, 자, 이렇게 하얀색으로 돼요.
자, 이렇게. 네.
그러면 우리 어머니들한테 저희가 선생님 무슨 색 하실 거예요?
음. 자, 검정색 주세요.
검정색 드릴까요?
네네.
캔들 샵에 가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종이 테이프 딱 뜯어가지고 이거 심지 가운데 딱 이렇게 딱 끼워서 이렇게 팔아요.
음. 선생님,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네, 이거 몇 푼 안 들었는데 정말 고급스러운 젤 캔들이 됐어요.
<laughs>
자, 우리 어머니도 이게 이렇게 향기 이렇게 끼워놓으면 기분이 좋아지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그러다 보면 주위 사람들도 더 다정하게 대하다 보면 내 주위 환경이 다 더 편안해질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더 좋아지실 것 같아요.
네.
네. 행복한 연말 되시고요.
네.
자, 캔들 잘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웬일이니?
연말 시상식 가기로.